안녕하세요. 일하기전 1분만 안광호 탭스타입니다.
Okay, let's go.
위대한 사람은 이름을 남기고 맛있는 맥주는 흔적을 남긴다. 무슨 말일까요? 바로 맥주 lacing 이야기입니다. 맥주를 따를 때 이 풍부한 거품, 그냥 공기일까요? 아닙니다. 거품 속에는 맥아와 홉에서 나온 폴리페놀과 단백질이 들어있는데요. 이 거품이 맥주잔의 안쪽에 탁 달라붙을 때 우리는 이것을 lacing이라고 부릅니다. 맥주를 마신 후에 거품이 층층이 남아있다면 축하드립니다. 맥주잔이 완벽하게 세척되었고 맥주를 제대로 따랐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맥주를 마실 때는 lacing을 확인해 보세요. 신선한 맥주, 깨끗한 맥주잔, 완벽한 pouring에서만 볼 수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 이제 lacing을 즐겨볼까요? 나즈라비!